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로젠젠입니다. 하마터면 제가 비행기를 못탈 뻔했습니다. 이번에 JTBC 워너비 마지막 촬영 때문에 일본 구마모토로 가게 되었어요. 이제 문제는 당일날에 벌어집니다. 그날 화요일이었거든요. 12시 20분 출발이니까 넉넉하게 그래도 한 9시 반쯤인가 출발했거든요. 자, 문제가 어디냐. 제가 김포공항에서 9호선에서 이제 공항철도로 갈아탔습니다. 근데 공항철도가 급행하고 일반하고 두 개가 있어요. 급행을 타면 좀 더 빠르죠. 공항철도로 갈아탄 시간이 10시쯤이에요, 김포공항역에서. 근데 저는 그때 문제가 급행이랑 일반이랑 별 차이가 없을 줄 알았어. 그게 큰 실수였습니다. 2시간 정도 넘게 나왔으니까 여유롭게 넉넉하게 갈 수 있을 줄 알고 제가 일반을 탔죠. 그때부터 타임 어택이 시작됐습니다. 기차가 너무너무 안 가는 거예요. 진짜 너무 느린 거예요. 뭐 역으로 보면 뭐 별로 안 되는데 이 간격이 너무 넓어가지고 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심장 쪼그라들고 이제 슬슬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하는 거야. 1시간 전에 도착했어요. 한 11시 5분쯤. 그래, 괜찮은 것 같아. 좀 빠르게 하자. 뛰었어. 뛰어가니까 11시 10분이 했어요. 한 5분 만에 후딱 뛰어갔죠.
제발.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제발.
와, 진짜 아슬아슬한 게 가니까 딱 마감으로 구마모토행 수속 마감 2분 전입니다. 와, 뜬 거야. 2분 전이라고.
저 안 늦었을까요?
3분 남았어요.
3분 남았다고요? 아, 수속은요?
네.
아, 그럼 전 마감 온 거죠?
네네.
아, 다행이다.
어머, 다행이다. 조심하세요. 비행기 시간이 12시 10분 출발한다. 그러면 1시간 전에 수속 마감합니다. 꼭, 꼭, 꼭 알아두세요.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마감했는데 여권을 딱 준비해서 딱 줬어요. 갑자기 보시다가 어두워지시는 거예요, 표정이. 아, 시간이 없는데 왜 이렇게 안 해주시? 빨리 가야 되는데, 빨리 가야 되는데. 벌써 시간이 11시 15분이 돼가. 출발까지는 1시간도 안 남은 거죠. 아, 어떻게 어떻게 하지 하는데 항공사분이 잠깐 기다려달래. 왜요? 물어보니까 여권에 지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. 여권에 무슨 문제예요? 제가 문제가 뭐가 있어요? 하고 딱 물어보니까 저한테 여권을 보여줬는데 여권에 이게 찍혀 있는 거예요. <laughs> 대만 시 마스코트예요. 서울시 마스코트처럼 이게 시 마스코트예요. 이런 이 캐릭터들이. 이게 뭐냐면 제가 작년에 대만 여행 갔을 때 거기 마스코트 도장이 있어가지고 그걸 여기다 도장을 찍은 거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뭐 자기가 제가 선배님한테 지금 한번 확인을 받아봐야겠대. 시간 진짜 없어 죽겠는데 이거 끝나는 게 문제가 아니야. 이거 끝나고 저희가 수속을 밟아야 되니까 그게 또 문제지. 그 선배분한테 가서 내가 물어보니까 아, 이거는 한번 그 구마모토 측에다가 사진 보내서 한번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또 보내서 또 그걸 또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. 아, 미치는 겁니다 진짜. 정말 정말 죄송한데 빨리빨리 좀 안 될까 했는데 직원분이 그래도 좀 약간 배려해 주셔가지고 저한테 조금 빨리 들어갈 수 있게 표를 줬어요. 다행히 통과가 됐어. 여권이 통과가 됐단 말이야. 빨리 뛰어갔죠. 빨리 직원분도 자, 이거 드릴 테니까 저희 빨리 뛰어가세요. <laughs> 보니까 비행기 타는 마감 시간이 40분인데 여권 받고 수속 밟으니까 25분인 거예요. 마감까지 15분 남은 거예요. 제가 장담하는데 제가 만약에 옆에 그 일반 수속 줄에 섰으면은 저는 일본을 못 갔습니다. 그날 비행기 못 탔어요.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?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평일인데. 알고 보니까 여기에서 세 번째 고비가 나옵니다. 바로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